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검은사막 모바일 월드 경영 신뢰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 경영 하게 되면은 신뢰도라는 거를 보실 거고 특수품도 보실 거예요. 그 특수품을 통해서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다 보니까 어 저것도 구매하고 싶은데 신뢰도 때문에 구매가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이 신뢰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신뢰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다양한 특수품들을 교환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특수품의 종류가 다양한데 진짜 어, 대박인 아이템들도 이제 있습니다. 목결정 방어구 상자라든지 무기 상장도 있고 이렇게 블랙펄이 있어요. 근데 이게 블랙펄도 랜덤이라 가지고 막 천이백 블랙펄 얻으신 분들도 있고, 무튼간에 이 이제 신뢰도를 통해서 대박을 가끔 터뜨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얻기 위해서는 아무튼간에 신뢰도가 이백까지는 max를 찍어야 되는데 도대체 이 신뢰도를 어떻게 올리냐라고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신뢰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신뢰도 같은 경우에는 특산품을 구매해봤자 오르지가 않습니다. 특산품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특산품 이렇게 누른다고 해서 신뢰도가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전혀 올라가지가 않고요. 신뢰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특산품을 제외한 나머지 이제 아이템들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불길한 돌 조각을 사게 되면은 지금 살짝 오른 거 보셨죠? 이런 식으로 해서 신뢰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신뢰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특산품을 제외한 나머지 것들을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문제가 사실상 있죠. 이 나머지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갈 위치를 보면서 구매를 하실 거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빠르게 이제 만약에 이 신뢰도를 올리고 싶다라고 친다면 아무튼 간에 손해를 조금 감수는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구매해서 당장 팔 수 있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손해는 조금 보시는 거고, 그래서 좀 은하가 나는 좀 풍족하게 있다. 그리고 신뢰도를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그러면 그때는 이제 다 구입을 하는 거죠. 이제 보이는 족족 다 구매를 하셔가지고 그거를 통해서 이제 신뢰도를 올리시면 되는 거고, 그 신뢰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그거에 따라서 이제 특수품 교환을 통해서 대박을 터뜨릴 수가 있는데, 이거 외에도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삼십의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건데요. 바로 친밀도예요. 엔피씨마다 이제 친밀도를 올리실 수가 있는데, 그 친밀도는 열심히 자살을 통해서 얻은 이 다양한 물품들 있잖아요. 이거를 선물로 주면은 바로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까지 다 올려주시게 되면은 추가로 삼십의 보너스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친밀도 삼십이라고 적혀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추가적으로 보너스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의 신뢰도는 원래는 육십이 점 이구인데 여기다가 이제 삼십을 더해줘서 이제 구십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사실상 어떻게 보면 저처럼 이런 이제 포도팔이 하시는 분들은 신뢰도를 올리기가 조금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나마 조금이라도 빨리 혜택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친밀도를 이제 다 찍어주시게 되면 그걸로 통해서 좀 보너스를 받으실 수가 있고, 무튼간에 이제 어, 신뢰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특산품을 제외한 나머지 이제 무역품들을 열심히 계속 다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차근차근 올라갈 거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백을 찍게 되면은 그 이백을 찍어서 여러 가지 좀 아이템을 통해서 대박을 터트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이제 신뢰도 같은 경우에는 당장 조금 혜택을 본다기보다는 올려놓게 되면은 이제 특수품 관련돼서 대박이 좀 터질 수가 있어서 그걸로 인해서 나중에 조금 빛을 볼 수 있는, 근데 이제 저처럼 이제 은화가 많이 없으신 분들은 사실 신뢰도 작업보다는 그냥 이제 포도파리가 더 낫겠죠. 아무튼간에 오늘 이 시간에는 어떻게 보면은 좀 궁금할 수 있, 있을 것 같은 이 신뢰도 관련된 이야기 해보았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